안녕.
혹시 활동하면서 좋았던 점은 있을까요?
어, 전 세계에서 오신 외국인들이랑 이야기도 많이 하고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동기부여를 많이 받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비코프렌즈 활동하시면서 좋았던 점이나 힘들었던 점 있으실까요?
저는 부천국제만화축제에서 처음으로 자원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부천국제만화축제 축제장을 다양하게 둘러보았을 수 있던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여기 와서 많은 자원활동가들하고 같이 교류하고 친해질 수 있던 기회가 돼서 되게 좋았습니다.
안녕, 우리 친구들. 만화박물관에 놀러오세요.
활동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삼 년 전 이천십구 년에 BICOF 지원을 해서 축제 자원봉사자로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축제가 너무 재밌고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자원활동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서 이번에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비코프렌즈 활동하시면서 힘들었던 점 있으실까요?
아, 저는 원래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팀으로 들어왔는데 오늘은 브이아이피 분 오시는 분이 많이 없어서 코스프레 팀하고 사인회 팀으로 가서 일을 도왔어요. 그랬는데 계속 서 있어야 되는 팀들로 가서 다리도 좀 아프고 힘들었는데 근데 계속 오래 서 있었던 만큼 엄청 많은 코스어분하고 그 축제를 즐기러 온 분들을 만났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다 즐겁게 추억 쌓고 가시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나눠주고 어른들한테는 좋은 추억, 옛날에 좋았던 만화 추억들이 있어서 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같이 함께 축제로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더 많은 만화를 만화 작가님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함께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팀의 누구세요? 이름 성함.
저 운영팀의 신현우라고 합니다.
네. 어, 비코프렌즈를 시작하기, 시, 시작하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되세요?
어, 교수님이 추천해 주셔서.
아, 그러면은 비코프렌즈 하면서 뭐 고생했던 일화라든지 있을까요?
제가 지금 탈의실에 근무했다가 잠깐 이쪽으로 왔는데, 만화 영화, 영화 상영관으로 왔는데, 어, 아무래도 탈의실을 하시면서 사람들 상대할 때 잘 안 따라주셔서 조금 힘들었어요.
비코프렌즈를 지원하게 되신 동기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제가 자원봉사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부천에 만화박물관 만화축제 이거를 한다 해서 한번 지원하게 되었어요. 근데 너무 즐겁게 지금 오늘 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 일째 하고 있습니다.
승격 오십 주년 부천국제만화축제, 부천국제만화축제, 부천국제만화축제 B I C O F 부천국제만화축제, 부천국제만화축제, 부천국제만화축제 B I C O F 부천국제만화축제.